만두귀를 가진 사람을 보면 왠지 싸움 좀 하겠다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죠. 실제로 레슬링, 복싱, 유도, 주짓수 같은 격렬한 운동선수들에게서 흔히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만두귀를 가진 사람들은 이어폰을 귀에 꽂을 수 없어 헤드셋을 사용하는 경우도 많다고 하네요. 그렇다면 만두귀는 운동선수만의 전유물일까요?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. 의학 용어로는 이개혈종이라고 하는데요. 귓바퀴에 혈액이 고인 상태를 말합니다. 주로 외부 충격에 의해 발생하는데 운동 중 직접적인 타격이나 마찰뿐 아니라 교통사고나 낙상 같은 외상으로도 생길 수 있습니다. 심지어 피어싱 시술 과정에서 출혈이나 염증이 심할 경우에도 만두귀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하니 주의해야 합니다. 간혹 혼자 주사기로 피를 뽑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재발과 변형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병원에서 약물 치료를 병행해야 합니다. 이개혈종을 예방하는 방법은 귀에 외상을 입을 가능성이 높은 운동을 할 때는 반드시 귀 보호 장비를 착용하고 피어싱 시술 시에는 위생적인 환경에서 안전하게 시술받아야 합니다.